이번에는 활 켜는 방법에 대해서 한번 보겠습니다. 저희가 활을 켤 때 개인적으로는 비올라와 바이올린은 같은 방식을 쓰고 있다고 생각을 하기 때문에 그분들도 같이 보아도 좋다고 생각합니다. 자, 팔을, 활을 켤 때 팔을 어떻게 움직이는지 한번 제가 먼저 가보겠습니다. 처음 시작하는 자세는 저 같은 경우엔 이 자세에서 시작합니다. 자, 팔을 벗고 보여드리겠습니다. 네, 다시 볼게요. 저희가 악기를 잡아서 활을 켤 때 이 자세에서 시작을 하실 수 있는데, 정확히 말씀드리면 이 자세에서 힘을 뺀 자세라고 보시면 됩니다. 자, 이 자세가 아니라 저 같은 경우는 이 자세로 가는데요. 힘을 빼게 되면 살짝 늘어지게 되죠. 이 상태에서 밑으로 내리시고 다시 위로 올리실 겁니다. 근데 이때 보시면, 자, 저하고 같이 해보실게요. 이렇게 움직이시는 것과, 자, 정확히는 손등을 저는 얼굴을 향해서 움직이고 있는데, 이 자세와 손등을, 어, 저쪽, 예를 들면은 저한테는 카메라 쪽이 되겠고요. 그, 켜, 악기 켜실 때는 정면에다가 손등을 놓고 움직여 보겠습니다. 네, 이게 이렇게 움직이게 되면은 굉장히 불편합니다. 그래서 저희가 손등을 얼굴 쪽으로 꺾고 켜시게 되면 더 좋은데요. 이거는 이제 아까 활 잡는 자세하고 또 비슷하게 되는데요. 활 잡으실 때 이렇게 잡으시게 되면 보시면 엄지가 이렇게 들어가실 수 있어요. 그러면 활이 떨어지세요. 엄지는 사선 혹은 직각이 많습니다. 저는 사선으로 좀 잡는 편인데요. 보시면 활을 잡을 때 이렇게 잡게 되면, 네, 이렇게 되면 활대와 손가락이 직각이 되죠. 이 자세보다는 약간 이, 자, 이렇게 되기 때문에 이런 자세, 약간 사선으로 활을 잡는 게 더 맞는 방법이 될 수 있습니다. 자, 다시요. 직각으로 접지 마시고요. 사선으로 잡으시는 게 훨씬 컨트롤하기 쉽습니다. 그래서 활을 움직일 때는 저 같은 경우에 손목을 아래로 내밀고 다시 올릴 때 손목을 당기는데요. 내리시는 거는 거의 다 잘하세요. 근데 올라오실 때, 자, 팔을 접었는데, 자, 볼까요? 팔을 접었는데 요만큼 한 뼘 정도 못 쓰고 계세요. 약간 도와줄 수는 있는데 요때 어깨가 많이 올라오셔야 되세요. 다시요. 내리신 다음에 올리실 때 여기서 걸리죠? 이때 그냥 내리시는 분들이 있는데 끝까지 쓰시려면 어깨를 돌려주셔야 되세요. 자, 저희가 걷거나 달리기를 할 때 어깨를 이렇게 앞뒤로 흔듭니다. 근데 팔을 펼 때에는 절반까지만 가고요. 팔을 펴니다. 그리고 접고 다시 올라올 거예요. 근데 이때 이 저 같은 경우는 손목을 위주로 움직여요. 손목이 아래로 갈 때는 밑으로 밀고요. 위로 올라올 때 손목을 코, 입 쪽으로 당깁니다. 다시요. 내려갈 땐 반대로 밀고요. 이때 서서히 당겨줍니다. 저 같은 경우에는. 이렇게 되면 팔이 보시면 여기서 잠깐만 어깨가 반 내려가고 팔 펴고 접고 어깨가 많이 올라오게 되죠. 이걸 한번 제가 해보겠습니다. 자, 이때 눈은 많은 분들이 이렇게 하세요. 이런 식으로 해서 팔이 아주 잘 보이게 잡으시는데 악기를 잡으실 때는 아까 말씀드리신 대로 고개를 정면을 본 다음에 왼쪽으로 돌리는 게 맞습니다. 그러면은 지판을 보거나 혹은 줄을 볼 때 째려봐야 돼요. 째려봐야 되고 잘 보이지도 않습니다. 하지만 저희는 향후에는 지판이나 줄을 보지 않고 정면에 있는 악보를 보거나 관중을 보기 때문에 자세는 정, 이 정자세에서 고개를 왼쪽으로 돌린다 생각하면 되세요. 그러니까 기대는 자세가 뭐 틀렸다 이런 것보다는 이 자세는 너무 지판을 보기 좋은 자세예요. 그래서 이 자세에서 봐주시는 게 더 옳다고 봐, 봐집니다. 처음에 켜실 때 지판 브릿지 사이 중간에 놓고 켜실 텐데요. 네, 여기서 엄지가, 엄지가 굽혀져 있죠. 이 엄지가 줄 근처까지 와야 돼요. 제가 많은 분들이 여기서 시작하세요. 그러면 십 센티미터 정도 활을 못 쓰시는데 제일 밑에서 시작을 하실 거예요. 그래서 눈으로는 이 활과 브릿지 사이의 간격을 볼 거예요. 내렸다가 올려볼게요. 자, 어깨가 반 내려가고요. 그 다음에 팔을 펴고 다시 접고 어깨를 다시 앞으로. 자, 네. 눈을 볼게요. 눈으로는 이 간격을 봐주시면 되세요. 이 간격이 예를 들어 혼자 할 때 이렇게 가실 수 있어요. 이런 식으로. 혹은 이렇게 넘어오실 수도 있는데 이 간격을 눈으로 보시면서 유지를 해주시면 되세요. 이때 저 같은 경우는 어, 힘을 주지 않습니다. 무슨 의미냐면은 완력을 주지 않는다는 건데요. 잡은 자세에서 살짝 내려놓고 잡지 않고 활의 무게가 백 퍼센트 실릴 수 있게 한다 보시면 되세요. 그 다음에 방향을 주는 거예요.
아래 위로 움직인다 보시면 되세요. 그러면 이 활의 무게로 켜실 수 있게 되시는데, 팔이 짧은 분이 있고 긴 분이 있죠. 그래서 팔이 짧은 분은 예를 들어서 이렇게 끝까지 써셔야 될 때가 있어요. 그래도 활이 남죠? 이만큼 못 썼는데 요때 이렇게 하시는 분들이 많으세요. 활을 다 쓰기 위해서. 자, 팔 길이에 맞춰서 가시는 거예요. 팔이 짧은 분은 뭐 이렇게 켰는데 이만큼이 남아요. 요까지만 켜시고 올라올 때 끝까지 오시면 되세요. 근데 팔이 긴 분들 같은 경우에는 예를 들어서 파, 팔을 다 펴면 이렇게 되실 수도 있으세요. 근데 음, 활을 다 쓰는 기준이기 때문에 좀 굽혀지더라도 이 정도까지만 쓰시면 되세요. 그래서 보통 악기를 제가 아까 앞으로 최대한 가져오세요라고 했는데 앞으로 가져올수록 활 켜는 게 훨씬 여유가 있으세요. 여기서 한번 해볼까요? 네, 아무리 펴도 네, 모자라죠? 여기서 펴게 되면은 네, 여유가 많이 생깁니다. 네, 자, 다시 한번 해볼게요. 활을 켤 때 편한 자세로 잡으시고요. 내렸다가 올리시고 이때 잡지 않고 방향만 주시는 거예요. 근데 여기서 무게중심이 활이 이쪽으로 많이 쏠려서 힘든데 이때 새끼손가락으로 굽힌 채로 받쳐준다 생각하시면 되세요. 네. 네, 여기까지 하겠습니다.